띠동갑 연인 김지석, 이주명, 사내 커플로 발전했다. 사랑의 시작 연기에서 피어난 인연. 천구백팔십일 년생 배우 김지석과 천구백구십삼 년생 배우 이주명이 띠동갑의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연인으로 발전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다. 두 사람은 연기라는 공통된 관심사로 인해 가까워졌고 결국 연인으로 발전하게 되었다. 김지석은 이천일 년 오인조 댄스그룹 리오로 데뷔한 후 다수의 인기 드라마에 출연하며 배우로서의 입지를 다져왔다. 그의 경력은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며 특히 미우나 고우나, 준호, 동백꽃 필 무렵 등에서 깊이 있는 연기로 사랑받았다. 이주명은 이천십육 년 영국 밴드 피알이피의 뮤직비디오에 출연하며 연기자로 데뷔하였다. 이후 스물다섯 스물하나, 카이로스, 모래에도 꽃이 핀다 등에서의 활약을 통해 주목받기 시작했다. 그녀는 연기력뿐만 아니라 독특한 매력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소속사의 변화와 새로운 시작. 최근 이주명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와의 계약을 종료하고 김지석이 속한 에일리언 컴퍼니로 소속사를 옮기게 되면서 두 사람은 같은 소속사에서 사랑을 키워갈 예정이다. 이주명의 이적은 단순히 소속사 변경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이는 그녀의 연기 경력에서 새로운 장을 여는 동시에 김지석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다. 에일리언 컴퍼니 측은 두 배우의 열애 소식에 대해 두 배우가 좋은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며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다고 밝혔다. 이주명의 전 소속사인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도 이들의 열애를 인정하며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팬들의 반응과 기대. 김지석과 이주명의 열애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과 대중은 놀라움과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특히 띠동갑 연인이라는 점에서 두 사람의 나이 차이를 뛰어넘은 사랑이 더욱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인터넷과 에스엔에스 상에서는 이들의 로맨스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이 오가고 있으며 두 배우의 향후 활동에도 큰 관심이 쏠리고 있다. 김지석은 자신보다 어린 이주명이 열정과 순수함에 매료되었고 이주명은 김지석의 성숙함과 안정감에 이끌려 연인으로 발전하게 되었다고 전해진다. 특히 김지석은 여러 인터뷰에서 이주명은 나에게 영감을 주는 사람이다. 그녀와 함께 있을 때마다 새로운 에너지를 얻는다고 언급해왔다. 미래의 계획 함께하는 길. 김지석과 이주명은 서로의 커리어를 존중하며 연인으로서도 서로의 성장을 돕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다. 두 사람은 앞으로도 각자의 연기 활동을 지속하면서도 사내 커플로서의 안정적인 관계를 유지할 계획이다. 특히 이들이 함께 작업할 가능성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한편 두 사람의 열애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은 이들의 향후 결혼 가능성에 대한 관심을 보이고 있다. 김지석과 이주명은 아직 결혼 계획에 대해서는 조심스러운 입장을 보이고 있지만 가까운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고 있다. 띠동갑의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연인으로 발전한 김지석과 이주명은 앞으로도 서로의 커리어를 존중하며 사랑을 이어나갈 예정이다. 두 사람의 사랑이 어떻게 발전할지, 그리고 이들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의 작품들이 어떤 모습일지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다. 이들의 로맨스는 연예계에서 드물게 볼 수 있는 사내 커플의 성공적인 예로 남을 가능성이 높다. 앞으로도 이들의 연애와 커리어에 대해 많은 이들의 응원과 관심이 이어질 것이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